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다른 병원의 의사도 마약류 의료 쇼핑 방지 정보망을 통해 과거 일 년간의 투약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약은 뇌의 쾌락 중추를 강하게 자극합니다. 그래서 단 한 번의 투약만으로도 강한 심리적 의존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졸피뎀과 같은 일부 수면제, 암 환자들의 통증을 줄여주는 펜타닐, 코데인이 함유된 감기약 모두 병원에서 처방되지만 마약류에 속합니다. 이러한 의약품을 의료용 마약류라고 부르는데요. 의료용 마약류는 주로 진통, 마취, 수면 효과, 항불안 작용 등의 의료 목적을 위해 제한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혹시 의료용 마약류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이 안전사용법을 꼭 기억하세요.